안녕하세요. 한움 이십이 기 손영실,
이민지,
이효원입니다.
와!
와!
여러분 너무 오랜만이에요. 잘 지내셨을까요?
네,
네, 저희는 잘 지냈어요.
네, 이렇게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반가운데요. 그러고 보니 저희 오늘 영상 주제가 뭘까요?
네, 오늘의 주제는 만원의 행복입니다.
만원의 행복이요? 어, 정말 궁금한데요?
네, 학교 다니면서 여기저기 돈이 많이 나가잖아요.
그럼요. 대학생 아르바이트 비용으로만 충당하기에는 살짝 부담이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한움에서 저희 세 명의 대사들이 만 원으로 생활하는 콘텐츠를 찍어볼 텐데요.
어, 과연 어떤 꿀 정보들이 있을지 너무 궁금한데요. 한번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한경국립대학교 홍보대사 한움 이십이 기 손영실입니다. 오늘은 구월 십팔일 월요일이고 저는 현재 근로지에 출근해 있는 상태인데요. 저는 월요일날 아홉 시 근로 출근을 시작으로 연달아 수업이 세 개 있는 가장 바쁜 날이에요. 저와 함께 오늘 학교 생활 함께 하시면서 한경대에서 만원으로 살아남기 해보실까요? 전 지금 오전에 있는 전공 수업이 끝났는데요. 이제 점심 먹으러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열 시 수업 끝나고 학식 먹으러 가볼게요. 지금 열두 시여서 한 시간밖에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먹고 와볼게요.
안녕하세요. 한움 이십이 기입니다. 어, 저는 이제 지금은 아홉 시 사십칠 분이고 제가 열 시 수업인데 지금 바로 수업을 갔다가 다음 일정에서 만나요. 그럼 수업 들으러 갈게요. 어, 지금은 열두 시 사십 분이고요. 지금 포장을 해서 가겠습니다.
시간이 조금 남아서 애매한 시간대에 가기 좋은 장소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바로 미래관 이 층인데요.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열두 시 사십구 분이고요. 여기는 이렇게 누워서 쉴 수도 있고 핸드폰도 충전을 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지금 빠르게 밥을 먹고 다시 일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지금 오후 수업이 하나 끝났고 이 뒤에 있는 교양 수업에 프린트를 해가야 되는 게 있어서 중앙도서관에서 프린트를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지금 밥 다 먹고 이제 후식으로 블루보틀 커피 마시러 가고 있습니다.
네. 사람이 많네요.
역시 점심시간이니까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진짜 많은데요?
저희 이제 한시 수업 하러 가볼게요. 안녕.
아, 니코틴 산 뭐, 어쩌고 저쩌고 저렇게.
오늘 이렇게 각 대사들과 함께 만원으로 살아남기 콘텐츠를 찍어보았는데요. 다들 어떠셨나요?
저는 이렇게 만 원 내에서만 지출을 하려고 하니까 생각보다 고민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어, 네, 맞아요.
맞아요.
고민했던 만큼 학교 근처에서 만원으로 살아남을 수 있는 꿀 정보들을 알차게 담았으니 학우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을 마무리해볼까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그럼 안녕!
안녕!